Say what you wanna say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깻잎 따갈까? <laughs> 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소형 평수의 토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우선 이 토지 앞쪽에 임야가 있는데 아마 건물 짓거나 하면은 숲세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바로 지금 고추 심어져 있죠. 요 땅입니다. 총면적이 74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경계가 아마 여기서부터 한 6.5m 됩니다. 진입로, 앞쪽이, 전면 쪽이. 저기 쇠봉 보이시죠? 저 라인으로 직선으로 되니까 요 정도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게 국유지 도로예요. 예, 뒤에 보시면 이렇게 수목 나무 있고 고추 심어져 있는데 토지 형상은 자루형이에요. 자루형. 자루형이 뭐냐면 진입로는 좁고 가면서 넓어지는 건데 지금 전면이 6.5m 정도 되고 저 맨 끝에 후면 쪽이 13.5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좁아지면서 넓어지는 형상이에요. 지금 요 기둥 보이시죠? 요렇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이제 토지는 74평이고 앞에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도로가 이제 국유지 도로인데 이게 폭이 4m, 국유지 도로가 4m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좌측에 있는 주택 가지고 계신 분도 이제 본인 소유의 땅을 한 1m 정도 확보를 했고 이 건물 있는 쪽도 한 1m 정도 확보를 해서 양측이 다 4m 정도를 확보를 했는데 만약에 우리 이 토지도 도로 폭이 내가 지어야 되는 건축물에 이제 이렇게 충족이 안 되면 나도 여기서 한 1m 정도 물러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영종도에서 토지 문의 하시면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작은 땅 있냐 물어보시는데 작은 땅들은 평당가가 좀 비싸요. 대부분 이제 100평 넘는 것들은 그래도 한 200, 뭐 한 200 초반이면은 거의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들이 그런 땅들이 있는데 100평 미만 땅들은 보통 평당 300, 뭐 아무리 못해도 250, 뭐 270, 250에서 250에서 300 정도까지가 거의 시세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왜냐하면 면적이 작기 때문에 총 투입 비용이 어쨌든 보이는 숫자가 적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같은 경우도 매매가는 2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평수를 떠나서 2억 주고 땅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저렴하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찌됐든 소형 평수 중에는 좀 면적도 좀 적당하고 가격도 괜찮은 거고, 제가 한 두세 달 중에 작은 땅을 하나 판 게 있는데 그것도 60 몇 평인데 평당 한 250 정도 그렇게 정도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2억인데 오셔서 좀 적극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한테는 가격 내고 조정 가능하니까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좀 안쪽에 보면 여기가 지금 고추 심어 놓으셨는데, 우리가 이거 같은 경우는 건물도 지을 수 있어요. 근데 건물 지으려면 요즘에 돈 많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농막이나 이제 체류형 쉼터가 좋은데, 지금 이렇게 쭉 들어오면 이쪽이 이렇게 끝쪽이 넓어지는 형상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저쪽까지가 한 13.5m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만약 이따가 제가 다시 앞에 가서 설명드릴 건데, 농막은 괜찮은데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게 되면 그 오폐수를 꼭 처리할 수 있는 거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밑에 저쪽에서 보면은 구거처럼 돼 있는데 이게 나라 구거가 아니고 여기 개인 땅들이 다 인접해 가지고 만드는 거라 이쪽으로 할 때는 좀 논쟁의 소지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일단 앞으로 가시죠. 가서 제가 또 설명드리고, 여기 땅 한번 봤는데, 와, 고추가 엄청 큰데? 이게 청양고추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사장님이 심어 놓으셨나? 아까도 고추하고 깻잎 따왔는데. 아, 들어가기 땅 작으니까 뭐 다 보이니까 여기서 좀 설명드릴게요. 자, 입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북동의 소재에 있는데, 여기서 우선은 여기서 딱 큰 도로까지 한 250m 되는데, 그 250m 되는 큰 도로에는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고, 이 마을에도 도시가스 신청하라고 해서 다들 신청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도시가스가 인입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250m 거리에 있는 큰 메인 도로에 뭐 편의점, 카페, 식당 그런 것들이 있고, 이 아래쪽으로는 영종역, 여기서부터 영종역까지 한 1km 정도 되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고염나무골로 넘어가는 도로인데, 거기가 미단시티, 항공물류센터, 그리고 출입국관리소, 그리고 그 신도 강화 방향, 바다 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운북동에 소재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딱 보시면은 토지가 남서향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건물을 짓게 되면은 남서향 채광이 나오고 이 앞쪽에는 임야들이 있어서 좀 숲세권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평수가 74평인데 건축 허가는 무조건 나오고, 그리고 농막도 괜찮고 체류형 쉼터도 좋습니다. 근데 농막 같은 경우는 다른 큰 조건 없이 농지에 그냥 가설건축물 신고하고 내가 사용하시면 돼요. 다른 뭐 큰 그런 건 없는데, 이제 요즘에는 체류형 쉼터를 많이 쓰시잖아요. 체류형 쉼터 같은 게 농막보다 좀 좋은 점이, 농막은 20제곱미터 이하 6평, 체류형 쉼터는 33제곱미터 이하 10평, 6평보다 <laughs> 당연히 10평이 좋겠죠. 그 대신 체류형 쉼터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 거주하고 숙식을 할 수 있게 허용을 해주기 때문에 면적도 크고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줬잖아요. 아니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소방차가 들어올 수 있는 도로를 확보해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그 체류형 쉼터 조건 중에 뭐 농로든 도로든 현황도로든 계획도로든 뭐든 도로 뭐 차만 진입할 수 있는 거면은 체류형 쉼터는 가능해요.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두 번째 포인트는 대한민국의 농지 중에 체류형 쉼터가 가능한 땅들은 지자체마다 다 다른데 정화조를 심을 수 있게 해줬어요. 근데 영종도는 정화조가 불가합니다. 단독 정화조는 안 돼요. 그 대신 병합형 정화조는 가능해요. 병합형 정화조가 뭐냐면 정화조를 심고 정화해서 오폐수 처리를 하고 이 메인 배관으로 빼는 그 정화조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농지 체류형 쉼터는 건물을 짓는다고 하는 그런 절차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 대신 농지 전용을 안 해도 되고 비용 같은 부분들이 세이브가 되겠죠. 일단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는 뭐 설치 기준이나 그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이거는 100% 충족하고요. 그리고 절차 같은 경우는 뭐 건축가나 농지과의 체류형 쉼터 농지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겠다 계획서 신청서를 작성하면 필증이 나와요. 필증이 나오면 이러한 건축물, 이거 우리가 이거를 뭐 체류형 쉼터라고 가정하면 이거를 내가 어느 위치에 배치, 어디에 앉히겠다고 하고, 그리고 부대시설 설치하고, 이제 마지막에 농지과에 가가지고 내 농지대장, 농지 토지대장에다가 나는 가설건축물, 체류형 쉼터를 어느 위치에 어떻게 설치를 했다, 이제 그렇게 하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예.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는 농막이나 그런 거는 오시면 제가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릴게요. 이제 요렇게 좀 마무리하고, 예. 그리고 뭐 토지 비용 아까 말씀드렸고, 이거 농지 같은 경우는 대출이 좀 까다로운 면이 있는데, 대출을 좀 받으려 그러면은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지 좀 대출이 수월한데, 만약에 이제 면적이 좀 작은 평수들은 대출 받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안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DSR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대출 받으시는 분들도 오셔서 저한테 상담하면 제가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 있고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절차를 잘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그것까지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멀 것 같고, 네.
자, 이렇게 뭐 설명은 다 어느 정도 마쳤는데, 기본적으로 영종도 같은 경우는 섬이잖아요. 이제 섬이기 때문에 땅이 한정돼 있고, 거기서도 이렇게 소형 평수는 굉장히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땅을 사서 뭐 한 3년 있다가 판다, 이제 그런 뭐 시대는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건 어렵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땅을 사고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갖다 놓고 뭐 경작도 하고 잔디도 깔고 자갈도 깔고 예쁘게 꾸며 놓고 몇 년 사용하세요. 그러면은 내가 땅을 사고 사용감을 만족하고 후에 뭐 2년이든 3년이든 4년이든 5년이든 후에 판다고 가정했을 때는 내가 토지를 잘 사용한 만족감을 갖고 후에 팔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충분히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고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걸 사고 판다고 생각할 때 수요자들이 봤을 때 좀 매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뭐 이렇게 <laughs> 보면은 이렇게 잔디처럼 예쁘게 꾸며 놓으면 좋은데, 이거 같은 경우도 저런 형태로 좀 만드는데 대신 주택 대신 이제 그 체류형 쉼터를 앉혀 놓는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항공 영상 준비하고요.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언제나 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Show me there's nothing fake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morning. Turn this room, turn it to an ocean. Let me float around. Eyes closed, eyes closed, like we're dreaming even when we're not. You and me got a whole lot of meaning, I don't know how. You and me just know how it feels when we're falling in love. Say what you wanna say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morning. Show me there's nothing fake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morning. Say what you wanna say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morning. Show me there's nothing fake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morning. We can do nothing, do nothing at all. So what, if you're stupid then you know it's nothing wrong. You and me got a whole lot of meaning, I don't know how.